삼송TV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처서가 지나고 하루 정도 비가 충분히 내려갔고 산행의 유혹을 견디지 못해서 또 산으로 왔습니다. 한낮의 온도는 여전히 뜨겁지만 숲속의 버섯 환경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도록 할까요? 구월이 다가오는데 혹시 능이 징후라도 보일까 했어요. <laughs> 그런데 역시 아직까지는 뭐 잘 안 보입니다요. 산속이라 습도도 높고 달라붙는 녀석들도 많네요, 글쎄. 에헤. 고도를 좀 더 올려볼라 하는데, 와, 처절한 생존 경쟁이 눈앞에서 <laughs> 벌과 애벌레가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. 에헤, 이런 거 구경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 버섯 찾아야 하는데 쉴 데 없이. 와, 먹고 은자 쌀이 비슷한 것들이 보일락 하네요. 털귀신도 보이고 붉은 비단그물도 막 펼쳐질락 하고 있네요. 좌우당간 요런 잡버섯들이 하나 둘 보이기 시작하는 거 본께네 조만간에 능이 송이들 얼굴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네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